성경 말씀 상고에서 올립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상고에서 올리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서 거하고 주는 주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사도 요한은 예수를 믿는 신앙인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믿음의 삶을 어떻게 하는 것이 정도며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의 본질의 삶을 사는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상고하면서 말씀의 주제는 믿음의 본질적 회복이란 말씀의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왜 이런 말씀의 주제를 잡았느냐 하면 오늘날 대다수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의 삶을 살며 자신들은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비일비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봤다고 많이 배웠다고 많이 들었다고 말들 하지만 자기의 생각, 자기의 방법, 자기의 견해, 그런가 하면 형이하학이란 철학적 사고에 입각한 신앙의 삶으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믿는다는 말은 하지만 정작 성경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신앙의 삶이 아닌 인간적인 입지의 삶으로 사는 것이 비일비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 말씀 사도 요한의 교훈에 입각하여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믿음의 본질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며 그러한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들의 자신에게는 복의 역사가 열려지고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란 전제 조건을 보여줄 수 있는 그야말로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누리는 축복의 삶이 되어나가기 위하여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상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기울어서 벌써 십일월 둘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엊그저께가 입동이더라고요. 이제는 완연한 겨울이죠. 그런데 문제는 십이월 달이 되면 연말정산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도약하기 위한 예산에 신경을 써야 하는 달이 십이월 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활 삶에 대한 연말 정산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믿는 자들의 신앙적인 본질적 삶을 회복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나 자신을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연말 정산과 똑같은 우리 신앙적인 삶을 정산하고 이제 새롭게 도약하는 새해가 이제 한 달 이십 일 정도만 있으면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새로운 한 해를 어떻게 진정한 신앙의 삶으로 살아갈 것인가 예산도 해봐야만 될 것입니다. 때문에 한 해에 잊어버렸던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성찰하면서 잊어버렸던 믿음을 회복하는 삶으로 도약하는 것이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의 삶에 대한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러한 전제 조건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먼저 무엇부터 회복해야 하느냐? 관계 성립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잊어버린 신앙의 삶의 본질부터 회복할 수 있는 첩경으로서 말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본질적인 근본 원인을 회복하지 않으면 믿는 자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사귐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신앙적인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선 무엇부터 회복해야 하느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나와의 관계부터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관계 성립이란 뭘 말하는 거예요? 사귐부터 회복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믿는 자로서 예수 안의 삶이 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진정한 믿음의 삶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이십사 절부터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그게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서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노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에서 누구와의 관계성을 말합니까? 예수님과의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사귐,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을 회복하려면 예수 안에 내가 들어가야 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논리와 교리가 있겠지만 어찌되었든 간에 믿는 자로서 예수 안에 삶이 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진정한 믿음의 삶을 회복할 수 없다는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아무리 믿는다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예수 안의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랑에 입각한 윤리적인 실천자가 되어질 때에 모든 것들이 성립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본 말씀 이십사 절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말씀은 무엇을 말해요? 우선 예수 안의 삶이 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진리가 말씀화가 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생활화되지 않으면 믿음의 생활은 본질적으로 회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생활이 말씀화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믿는 자로서 인격이 향상되어야 하고 믿음의 모습에 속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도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단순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란 말입니다. 세상과는 결별돼야 하고 세상과는 분별돼야 하고 세상 사람들과도 분별된 생활을 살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없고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없고 그러니 믿음의 삶을 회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때 관계 성립이 회복된 사람을 말하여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지칭하는 겁니다. 믿는 자로 인격자가 되어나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관계 성립이 확, 어, 확립되면서 믿음의 본질적인 삶의 생활 체제로 이루어져 나갈 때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것 우리 모두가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 본다면 믿음의 본질적 회복은 과연 무엇이냐? 믿음의 본질적 회복은 믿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는 말이 아닙니다. 나는 신앙생활하고 예배를 빠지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본질적 회복이란 말씀으로 생활화된 복음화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 자체가 복음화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말씀이 생활화가 되어야 하고 생활이 말씀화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의 본질적인 회복을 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는다는 말은 하면서 외적인 모양새에 치중하고 있다면 실적인, 어, 실제적인 삶의 생활에 변화가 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삶은 진정한 신앙 삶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믿는 자가 말씀이 생활화되지 않으면 삶의 매개체가 어긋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성립에 올바른 교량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복음서를 통하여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볼 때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이 아버지와 아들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귐의 관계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성립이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의 생활 삶이 무엇일까요? 단순한 개인적인 삶이 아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는 공동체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사회생활을 하든 예수를 믿던 어떤 공동체 생활을 하든 개인 유아 독종의 삶은 없습니다. 세상적인 사회삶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하고 예수 믿는 신앙의 삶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나가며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 사회 공동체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지 못하면 공동체는 와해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하는 거죠. 그런데 대다수가 이러한 전제 조건들을 망각하고 있단 말입니다. 엄격하게 말하면 이는 필수적인 것인데도 불구하고 때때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해도 되고 안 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삶의 법칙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는다는 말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러면 삶의 생활은 복음화될 수 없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통해서 말한 것처럼 옛 구습을 벗어버리지 못하니 새 사람이 아닌 옛사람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겠죠. 하나님과의 관계 성립도 와해될 것이고 예수 안이라는 통일성도 성립될 수 없을 것이니, 그렇다면 기독적인 삶이란 결국 자 자신이 독백하는 결과에 불과하니 하나님 안으로, 예수 안으로, 말씀 안의 삶이 되어질 수 없다는 거 우리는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느냐. 나는 열심히 교회에 다녔고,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했고, 나는 열심히 헌신했고, 나는 열심히 봉사했고, 나는 열심히 충성했으며 누구 못지않게 헌금했으니 나는 믿음이 최고야. 자화자찬할 수도 있지만 그것 가지고 믿음의 삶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외적인 모습으로 헌신과 봉사와 충성과 희생을 했고 예배를 잘 드렸고 교회를 잘 다녔고 헌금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삶의 생활이 말씀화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없고 본질적인 회복이 되지 않은 초등학문에 불과한 신앙, 어린아이의 신앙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는 반드시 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성립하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옛것은 어린아이 신앙으로 하나님과는 관계 성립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다는 게 힘들고 어렵다는 겁니다.
믿는 자도 사귐이란 개념을 알지 못하면 믿음의 생활 삶은 수박 겉핥기에 불과할 뿐 진정한 신앙적인 삶의 진실을 드러낼 수 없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귐이란 뭘까요? 상호 간의 인격을 존중하는 관계고 상호 간의 주체성을 성립하는 관계고 인격적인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는 관계가 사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간적인 인격적 본질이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본질이란 인간을 본래 인격에서 벗어나 다른 인격으로 탈피한 사태에서 본질적으로 돌아가는 것, 다시 말하면 근본적인 본질로 환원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믿는 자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성립에 의한 사귐이 되어질 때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임마누엘의 복된 역대의 삶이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쉬운 말로 말해서 세상적으로 표현한다면 두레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그 이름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안에 삶이 성립되려면 진리 안에 자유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자유자가 된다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이를 정립하기 위해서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 말씀을 알아볼 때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때 자유자가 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삶의 역사가 성립되기를 원한다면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가 자유자라는 것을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천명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예수 안에 삶이 되라는 거예요. 말씀이 생활화가 되라는 거예요. 생활 삶이 말씀화가 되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예수가 내 안에 있게 되고 내가 예수 안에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죽은 자가 아닌 산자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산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 산자가 하나님과 관계성을 맺고, 산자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산자가 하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저 천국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본질적 삶이 회복되려면 기독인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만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진정한 신앙의 삶의 소유자가 되어 하나님 영광이란 두 글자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말씀드린다면 믿음이란 본질이 회복됐을 때 어떤 결과의 역사가 나타나느냐? 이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임마누엘의 복되신 역사와 더불어 에벤에셀의 도우심의 역사가 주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삶의 생활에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열려진단 말입니다. 이때가 비로소 신앙의 삶을 성숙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신앙적인 삶이 성숙한 자로 변모하게 되면 삶의 척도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원하는 뜻부터 생각하게 된단 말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일컬어 말하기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삶의 관계를 성립한 사람들, 그래서 관계 성립이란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낭티어에서 파생된 것으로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여기엔 무슨 뜻이 있느냐? 다굼이란 멍에란 뜻이 있고, 책임이란 뜻이 있고, 선물이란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멍에를 같이 지고 간단 말이에요. 이게 합력하는 생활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같이 생활하는 겁니다. 쉽고 어려워도, 쉽고 편해도 같이 생활하는 겁니다. 힘드니까 나는 안 할 거야, 네가 해. 그런가 하면 쉬우니까 너는 하지 마라, 나 혼자 할 거야. 그게 아니라 쉬워도 어려워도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괴로워도 슬퍼도 기뻐도 같이 합력해서 이루어 나가는 것을 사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믿는 자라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서로가 함께라는 구호 아래 합력하여 나갈 때 달리 날꿈에 일어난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는 그 누구를 막론하고 이해 타산이 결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과 그리고 헌신과 봉사와 충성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가 주어질 때 우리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과제 속에 산다 할지라도 설령 힘들고 어려워 신앙의 본질을 상실하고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그 신앙적인 본질의 근원이 회복되면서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축복의 문이 우리 모두에게 활짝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